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성경신학 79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성경의 큰 그림 가운데 현존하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신약 성경의 현존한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이미 때가 이르렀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다, 하나님의 백성에 의해서 하나님의 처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타락하기 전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며 자신들과 함께 하시는 삶을 누렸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가까이 다가가 성막에서, 후에는 성전에서 그들 가운데 거하셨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받을 수 있는 것의 그림자일 뿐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 성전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속으로 완벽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참 사람일 뿐만 아니라 참 하나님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성막이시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또는 천막을 지심에 예수님은 참 성전이시다. 예수님의 성전을 사업장으로 만든 자들을 성전에서 쫓아내자 몇몇 유대인이 예수님을 다그치며 그럴 권세가 있는지 증명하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들은 예수님이 성전 건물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요한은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곧 파괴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면 성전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에게로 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성전 뜰에 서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예수님은 새 성전에 관한 에스겔의 약속을 생각하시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 성전에서는 강물이 흘러나와 모두에게 생명을 줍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성전이시며 물은 그분이 자신을 믿는 모두에게 주시는 성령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다스림과 복으로 넘어갑니다. 예수님이 새 언약을 계시하신다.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성취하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요구에 완벽하게 순종하셨기 때문에 율법을 범한 누구나 직면해야 할 심판의 저주를 마주할 필요가 없으신 유일무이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언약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받아 마땅한 형벌을 대신 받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완전한 삶을 사시고 우리를 위해 우리가 당해야 할 죽음을 대신 감당하십니다. 그 결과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집니다. 놀라운 맞교환이 이루어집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는 그분이 우리의 죄를 지셨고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받으셨기 때문에 자신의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주실 수 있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따라서 예수님의 죽음은 새 언약을 계시합니다. 그는 새 언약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새 왕이시다. 선지자들은 다윗의 자손인 새 왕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확립하고 타락으로 인한 결과가 되돌려지는 새 시대를 열 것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들은 그분이 왕이시라는 사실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기적들은 그분이 세우러 오신 새로운 창조 세계의 표식입니다. 예수님이 귀신 들려 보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는 사람을 고치셨을 때 우리가 놀라 묻습니다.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바리새인들이 답합니다. 이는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 그러니까 사탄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이 이들의 설명에서 논리적 모순을 지적하십니다. 왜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려 하겠는가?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왕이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온 것입니다. 이따금 그분은 별로 왕처럼 보이지 않으시며 십자가에서 힘없이 돌아가실 때 특히 그러하셨습니다. 그러나 도리어 이때가 그분이 가장 큰 승리를 거두시는 순간이며 자신의 원수들을 이기고 자신의 백성을 해방하시는 순간입니다. 그런 후 사흘째 되는 날 그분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시고 이후 하늘에 올라가셔서 아버지 오른편에 앉으셨습니다. 부활은 그분이 단지 다윗의 아들에 불과한 것이 아님을 의심할 여지 없이 선포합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근원이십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쉼은, 그러니까 안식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이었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도록 계획되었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쉼에 하나님의 창조가 완벽함을 상징하는 안식일에 동참하기를 원하신다는 뜻입니다. 창세기 2장에 나오듯이 아담과 하와는 타락 전의 쉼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죄 때문에 모든 게 망가졌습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에서 부분적인 하나님 나라에서 이것을 어느 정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려 하시는 것의 희미한 그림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부활로 새 시대를 여십니다. 그분은 죽음의 형벌을 받으시고 반대편으로 나오십니다. 부활은 새 시대의 시작을 알린다. 그분을 믿으면 우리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이 넘치는 창조자께서 계획하신 그대로의 삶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이 시간에 현존하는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처소와 하나님의 다스림과 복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